네, 안녕하세요. 네, 민핑크TV가 또 왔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는 지금 현재로는 바로 오시리아 여기 왔는데요. 오시리아 왜 왔냐 하면은 제가 집에 가출한 게 아니고요. 가출한 게 아니고 이모 집에 놀러 와가지고 지금 오시리아에 여러분들 롯데월드가 있잖아요. 롯데월드 가준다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날씨가 엄청 춥고요. 근데 제가 시험 치고 왔는데 너무 솔직히 어려웠어요. 어려워가지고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그거 했어요. 네, 여러분들 그러면은 잠깐만 다시 켰다가 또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보도록 할게요. 뿅. 자, 다시 켰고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네, 여러분들 다시 켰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여러분 보시면은 지금 오시리아, 오시리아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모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모 오고 있다고 하는데 차를 타고 아마도 롯데월드로 갈 것 같습니다. 제가 롯데월드 가자고 했거든요. 제가 시험 끝나자마자 여러분들 열받아가지고 인정 아니에요? 맞죠? 인정이죠? 지금 좀 <laughs> 제 혼자 많이 가요? 어쨌든 여러분들 근데 보라색 느낌 맞나요? 갈색 아니라 너무 보라 느낌이죠? 맞죠? 그래가지고 일단은 어쨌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아니, 가보도록 한 게 아니라 일단 이모차 타면은 제가 일단 잠깐 껐다가 다시 기도할게요. 진짜? 그동안 여러분이랑 신나게 노는 게 죄송합니다. <laughs> 물어보세요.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언제나 즐거워 기분 좋은 노래 펼쳐진다. 비행기 날린다. 언제나 즐거워 모두 세계가 눈도 빈수지마 공기 마신다 언제나 즐거운 네, 갑자기 뽀로로 불렀죠. 아직 목이 조금 덜 나가지고 안 나가지고 지금 힘들거든요. 오늘 그래서 이모집에서 자고 여러분들 그때 제가 그때 실시간에 기도할게요. 그때 아니죠. 나중에 일단 그때 실시간 키는 요일에 기도할게요. 온다는데 지금 추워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안 추워가지고 지금 있습니다. 있어요. 일단 그래가지고 잠깐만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할 말이 있는데 여러분들 여러분 있잖아요. 저를 이제 만약에 마주치잖아요, 여러분들. 마주치잖아요. 그러면은 네, 인사나 여러분들 사인이라도 좀 해드릴 테니까 인사도 해주시면 네, 인사나 이제 그런 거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사인이나 인사나 아니면 네, 그런 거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아 하고 하면은 제가 좀 뭐라 그래야 되죠? 알아봤나? 이런 식으로 제가 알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지금 근데 진짜 춥네요. 여러분 보실래요? 이거 너무 추운데 바지 추운 거 괜히 입고 왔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보여줄까요? 아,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난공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같이 한 거 아니에요. 진짜 볼까요? 이게 뭐야? 이거 몰라서 물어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왔는데요. 아, 떨리네. 아, 너무 떨려. 너무 긴장돼요, 여러분들. 지금 다이어스 디거를 타러. 엄마야? 엄청 무섭죠, 여러분들. 제가 디거요? 예, 한번 타고 올게요. 여러분들, 그때 여러분들가 끄고 타고 갈게요. 오, 사람들 바글바글하네요, 여러분들. 바글바글합니다. 너무 떨려요. 와, 제가 타러 왔다. 한번 타러 왔다. 지금 잠깐만요. 그러면은 맨 앞으로 갈 때 그때 기도할게요. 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총 7개 탔거든요. 먼저 디거 타고, 그다음에 푸른 슬라이드 타고, 그다음에 그 거울 있는 게 이제 올라가는 거 내려가는 거 이렇게 돼 있어요. 놀이기구가. 그래서 그거 타고, 그다음에 네 번째는 디거. 아, 디거인가요? 범버카. 범버카 따라왔고요. 범버카인가 아니면 디거인가? 이렇게 한 개 탔고요. 그다음에 다섯 번째는 아무래도 디거를 탄 스윙, 그러니까 디거 아니라 스윙이네요. <laughs> 네, 스윙 탔고요. 그래서 좀 여섯 번째는 그네, 회전그네 탔고요. 아, 다섯 번째가 스윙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는 이제 범퍼카 타고요. 양들 결투. 그다음에 이제 뒤에 타고, 이렇게 다섯 번째는 이제 스윙을 탔고, 여섯 번째는 이제 그거, 그네, 회전그네 탔고요. 일곱 번째는 지금 이거 보이는 열차, 스키 열차 타러 왔습니다. 그렇죠? 스키 열차? 그래서 보시면은 너무 많아서, 짜잔.
너 50밖에 먹었어? 나 49.
아까 전에 이거랑 스윙 탈 때 너무 무서워가지고 다가갔죠.
엄청 25분이 기다리는데 근데 점점 사람이 빠지네요. 이건 안 무서워요. 저도 탈 수 있어요. 지금 피곤함 신이 탄데 오늘 뭐가 무섭겠어요. 못 맞히죠. 짜잔. 짜잔. 엄청 사람. 근데 그때 제가 잠깐 가져올게요. 왜냐면은 휴대폰이 제가 떠치면 큰일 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사람들이 짜잔. 오. 조금만 더 기다려요. 네, 좀만 더 기다려볼게요. 여기 완전 탈 때 여러분 바로 기다릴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뿅. 네, 여러분 이거 지금 하면은 목소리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농담이죠. 근데 여러분들 저는 딱 안 무서워요. 안 무서워요, 여러분들. 지금 지하철이 거의 카페가 있는 게 무서워. 그래서 프롬프트에 카페도 있거든요. 목소리 들리세요? 안 들리시죠? 좀 작게 얘기해볼게요. 좀 짧네요, 여러분들. 관광객이 쭉 오면은 끝. 끝나고 이렇게 해서 쭉 오면은 끝. 총 7개 탔네요, 여러분. 뿌이. 예. 한번 볼까요?
나 저 동혁이 만났는데 좋아. 나 스토리 보고 와 이걸 해내네. 결국 하셨어.
야, 나 거의 다 작아.
아니 죽어. 7개 과 왔어. 책도 안 왔어. 태영이 그 여행 갔대.
태영 어디 있어?
외국 갔어. 동혁 씨랑 정우 성교관에 정우
출발 탑니다. 그럼 여러분들 타고 만나요.
지구 왔어? 아니 아프시대. 멀리. 아 군대 간
여러분들 저는
쿠키열차 이번 운행 여기까지였습니다. 열주면 안전바 자동으로 올라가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입니다. 다 뒤에 앞에?
같이 손걸이를 이용한 안전바 올라갑니다. 3, 2, 1, go.
안
왼쪽이에요. 뛰지 말고 천천히 걸어서 이동해주세요.
놀이기구가 재밌을 것 같아요. 저기 닦아요.
남은 시간도 롯데월드 어드벤처 부산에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어서 다음 손님 입장하겠습니다. 안전문 열립니다.
이게 끝이야?
들고 타기 불편한 소지품은 열차 직접 건너오셔서 나무 바닥에 보관해주세요.
제발 저쪽에서 끊겼으면 좋겠어요.
열차 바닥에 두시면 안으로 들어가서 찾아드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 집에 도착하면은 제가 그때 저희 집 이모 집 아니면 저희 집에 도착하면은 그때 여러분들 인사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잃어버리지 않도록 열차 직접 건너오셔서 보관해주세요.
야, 나랑 3개월 차이야.
한번 내려간 안전바 고정돼서 절대 다시 올라가지 않아요. 자신의 취향에 맞게 여유 공간 두고 직접 내려주세요. 너무 많이 내리면서요. 적당히만 내려주세요. 안전바 직접 내려주세요. 안전 확인 후 출발하겠습니다.
잘하는데? 맨 끝에 바뀐 것 같긴 한데.
쿠키열차 운행 중 소매판매 위험한 행동 금지해주시고 휴대전화를 포함한 모든 전자기기 사용 제한되어 있으니 주머니나 가방 속에 넣고 이용해주세요.
아니 이름부터 쿠키인데 뭐.
의자안전 버튼 바람을 만지시면 찾아드릴 수 없어요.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한번 출발한 쿠키열차 도중에 멈춰드릴 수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하차 원하신다면 침대로 알려주세요.
한 여기까지요.
아무도 안 계신다면 쿠키열차 출발해도 괜찮습니다. 안전 확인 완료, 출발 준비 완료. 쿠키, 쿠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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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차 출발. 출발은 내려갑니다. 쿠키, 쿠키, 야, 야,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잠깐만요. 음.
같이 할래?
건전한 놀이공원
여행 왔을 때
금지하고
아, 근데 형은
아니, 존나 무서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니, 지금 기울잖아, 지금.
아니야, 안 귀여운 거야, 저거.
올라가잖아, 지금.
근데 어디로 가? 이제 오는 거야?
야, 내가 지금 없앨게.
아니, 끝이라고? 어디 가는 거 아니야, 이제 또? 끝이라고. 15초 저 끝났는데. 근데 15초야.
진짜 끝났어?
아니, 에바야.
이게 진짜 뒤를 봐봐.
이걸로 좀 떼어보고 싶네.
진짜 이거 끝이라고?
그래. <laughs> 개에바쇼. 한 번 더 가나?
아닐 것 같아.
오인데 표정이 안 좋아.
특기열차 이번 운행 여기까지였습니다. 열차 완전히 멈추면 안전바 자동으로 올라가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너 릴스 연습해 왔어? 아,
내가 찍어줄게.
뭐라고?
다 같이 만세 해볼까요? 만세. 안전바 올라갑니다. 출구는 제가 있는 오른쪽에 있어요. 뛰지 말고 천천히 걸어서 이동해주세요.
아, 근데 우리 이게 너무 작아, 생각보다. 16명이야.
아니, 나 퀄리티 없애려고 했다가 퀄리티 금방 니랑 같이.
남은 시간도 롯데월드 어드벤처 부산에서 즐겁고 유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탈 때 잘 켜보세요. 응? 나중에 봐요. 뿅. 여러분들 재밌었어요. 와, 재밌었는데 여러분들 엄청 재밌네요. 와. 근데 이번에는 그 후보센 그 선수를 난 다시 기도할게요. 뿅. 국회열차 나게 요 이렇게
몇 개 드리는 건데? 원래 6개. 예.
치카. 네, 자, 그래서 지금 8번째 여기입니다. 여기 요 중이요.
너무나도 아쉽지만 회전목마 이번 운행 여기까지였습니다. 직구가 완전히 멈출 때까지 자리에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네, 여러분 그러면 타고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뿅. 이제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이제 나갑니다. 고고. 그럼 여러분들, 그러면 네, 영상을 정리해볼게요. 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제가 영상으로 네, 제가 롯데월드 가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엄청 많은 걸 탔습니다. 그리고 지금 소감을 얘기하자면은 엄청나게 많은데, 바로 따지면은 먼저 디거는 바로 3초 뒤에 바로 슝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짜릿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탄 거는 스완레이크인데, 스완레이크에서는 이제 오리인가요 거위인가 나는 거였습니다. 누르면은 올라가고 이제 떼면은 내려가고 이런 식이었는데 엄청나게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후름 오거스 후름을 탔는데, 첫 번째는 여러분들 제가 탔는데 엄청 긴장했어요. 타기 전에 엄청 긴장했다가 그다음에 첫 번째는 이제 탔어요. 이제 그리고 두 번째로 탔는데 이제 출발했어요. 출발했는데 첫 번째는 근데 그냥 기분이구나 했는데 두 번째부터 오 슬슬 긴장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때 눈 감고 <laughs> 네, 디거 때도 눈 감았어요. 그리고 눈 감고 슝 갔습니다. 둥 떴어요. <laughs> 그리고 엄청나게 스릴 넘치고 짜릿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양대격투라는 걸 탔습니다. 양대격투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양대격투와는 조금 다른 느낌이었어요. 뭐냐면요, 원래 서울이나 그런 게 나오면은 위에 이렇게 달려있어가지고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요번 거는 밑에만 있고 위에는 없어가지고 좀 재밌었고, 그 다음에 좋았고 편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더는 탈 때 이제 운전을 제가 열심히 해서 그런지 많이 안 부딪혀서 제가 많이 부딪히려고 노력을 조금 했어요. 그래서 조금 재밌었고요. 이건 네, 타서 재밌었고, 그 다음에 근데 양대교토 했을 때는 우비 벗고 타야 돼서 조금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양대교토 만약에 기장에 가시면은 오시리아 가시면은 만약에 범퍼카 타시면은 우비 입고 벗고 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다섯 번째인가요? 다섯 번째로는 바로 자이언트 스윙입니다. 자이언트 스윙은 이제 바이킹이랑 똑같은 여러분들 이제 보셨다시피 똑같은 느낌인데 엄청나게 한 롤 자이언트 디거가 한 요 정도거든요. 엄청 높아요. 요 정도인데 그 넘어서까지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 여러분들 제가 너무 무서운 거를 조금 시작이긴 한데 눈 감고 슝 탔습니다. 소리 깍 지르었어요. 그래서 엄청나게 저는 조금 무섭지만 재밌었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바로 쿠키 열차인가요? <laughs> 네, 어쨌든 쿠키 열차 탔습니다. 이 쿠키 열차 타가지고 엄청나게 재밌었어요. 그리고 또 이제 간식도 먹고 그다음에 회전 그네 또 탔습니다. 엄청 빨랐는데 뭔가 꾸불꾸불 하면서 진짜 엄청 재밌었어요. 저는 나봅니다. 그 다음에 회전목마 탔어요. 여기 회전목마는 빠질 수가 없죠. 네, 회전목마는 재미없긴 없는데 그때 재밌어요. 마지막으로 타서 엄청나게 재밌었습니다. 근데 마지막으로는 있는데 하나 더 물 튀는 게 하나 더 있었는데 근데 그거는 아직까지는 조금 아닌 것 같아서 그거를 안 타고 다른 걸 다 탔습니다. 그래서 다 타가지고 아기 범퍼카 빼고 다 탔어요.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좋은 추억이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꼭 오시리아 롯데월드 한번 꼭 가시는 걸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다음 이번 주 금요일에 실시간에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아듀스. 뾰로롱. 안녕.